네?
저도 그 가수 좋아한다고요. 지겨워. 얼른 정리하고 나가자.
어. 왜? 뭐라고 하셔?
뭘 그렇게 당황해. 내일 피드백 듣지 말라는데? 왜 그래? 그래, 가자.
어?
밥 먹으러 가자는 거지.
같이 가서.
아, 그래? 나 아무하고나 술 안 마신다. 아, 진짜 답답해 미치겠네. 걔 나 좋아하는 거 맞대? 아, 진짜 씨.
나의 시나리오 이 정도 플랜이면 완벽해. 만족해 만족해. 뭘 고를지 몰라 준비한 하나 자 선택은 네맘 It's all 되지 않게 해줄게. 해봤어 둘 중에 하나만 골라 yes or yes. 네 마음을 몰라 준비해봤어 하나만 선택해 yes or yes. 하나만 선택해 yes or yes.
근데 소연아, 너 이거 다 먹을 수 있어?
아, 이런 것까지 찍어 올려야 돼?
소연아, 그럼 우리 둘만 찍어서 올리자. 나 엄청 예쁘게 싸웠단 말이야. 응? 응.
응. 좋겠다.
와, 소연아. 오늘 도시락 뭐야? 완전 귀엽다. 근데 너 그걸로 되겠어?
응.
아, 그래? 너랑 잘 어울려.
뭐 하는 거야?
아, 몇 좀 보자. 궁금하다고.
야, 보여주기 싫다잖아. 그만해.
그것도 아니잖아. 왜 난리야.
혼자인 것도 쏘쏘 사나.
커플들이 또 내 전화 주말 TV 앞에 내가 싫을 뿐 참 궁금해 신기해 꿀 만나도 쏘쏘 혼자인 것도 이지도 나쁘지도 않은 기분 감을 잃어가 점점 사랑은 어디서 뭐 하냐고 태어나기 이제는 좀 나타나줘. 쏘쏘 애를 써봐도 감동이 없고 재미없고 그저 그래. 기억도 안나 덩덩 가슴이 사랑하고 싶어.
뭐라는 거야? 나가 그러면.
아, 왜 반말하고 지랄이야.
뭐?
근데 너 아빠는 안 계시냐?
야.
진짜 왜 나대지?
뭐? 너 그냥 나가라.
야, 네가 뭔데 나가래.
야, 야.
우리 이제는 엄마 없이 아무런 존재도 아니야. 그냥 쓸모없는 존재라고. 엄마 없이는.
비가 Doorbells and sleigh bells and it's my favorite thing. Favorite things and